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. 지갑은 가볍게, 만족은 꽉 차게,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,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. 5위입니다. 록신 엔드그레인 도마는 디자인과 품질이 뛰어나며 관리하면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배송도 빠르고 향이 좋으며 만족스럽습니다. 4위입니다. LOVFIR 고급나무 엔드그레인 도마는 디자인과 기능성이 뛰어나며 사용 후 관리가 용이합니다. 귀여운 색상과 적정한 가격으로 주방의 품격을 높여줄 아이템입니다. 3위입니다. LOVFIR 엔드그레인 원목 도마는 품질과 디자인이 뛰어나요. 33,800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링크에서 확인하세요. 2위입니다. 엔드그레인 도마는 미끄럼 방지와 안정감이 뛰어나며 고급스러운 원목 디자인으로 주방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요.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하며 내구성이 강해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. 요리와 플레이팅에 적합한 제품으로 추천합니다. 1위입니다. 스텐 손잡이 원목 도마는 고무나무 소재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양면 사용이 가능해 편리합니다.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으며 가성비도 좋습니다. 가족의 건강을 위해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.